응, 왔어. 갤럭시 왔어. 유심 뽑는 핀, 씨투씨 케이블, 설명서, 그 다음 본체. 내가 너무 당연하게 라벤더 샀을 거라고 생각했겠지? 그런데 라벤더 색깔이 아니고 내 눈에는 핑크에 가깝더라고. 알잖아, 내 핑크 싫어하는 거. 그래서 크림 색깔 샀어. 진짜 라벤더 색깔이었으면 샀을 거야. 근데 아무리 봐도 핑크 크림도 만약에 이게 누르팅팅한 크림이었으면 블랙 샀을 거야.
삐삐.
민트는 아이폰 십이 미니랑 아이패드 에어 써봐가지고 굳이 막 민트는 안 쓰고 싶더라고. 그래서 크림 어떻게 키지? 잠깐만 있어봐봐. 아, 이거 설정해야 돼. 설정해야 돼가지고 좀 기다려야 된다. 설정하고 올게. 이거 어떻게 켜? 방전인가? 왜 안 켜지지? 뭐 이거 아무것도 안 나오네. 켰어. 어, 다 됐어. 기능은 다른 유튜버들 거 보고 이걸 왜 샀냐면, 원래 이거랑 인스타 삼백육십에서 나온 거랑 캐논에서 나온 거 고민하고 있었거든, 브이로그 카메라로. 근데 이걸 산 이유는 안드로이드가 되는 브이로그 카메라잖아. 다른 건 진짜 그냥 카메라만 되는 거고, 이건 이제 뭐 안드로이드 기능을 쓸 수 있잖아. 여차하면 여기서 이제 영상 편집해서 바로 올릴 수도 있는 거고, 뭐 인스타에 바로 업로드도 가능하고, 그래서 산 거거든. 내가 요즘 유튜브에 올린 영상은 전부 이제 핸드폰 전면 카메라로 찍고 있거든. 아무리 이게 카메라 성능이 다른 것보다 뭐 떨어진다 해도 전면 카메라보다 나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이거 고른 거거든. 이거 왜 안 켜지는 거야, 씨부라. 이거 화면 또 넓어져 가지고 내 모습도 좀 크게 볼 수 있잖아. 브이로그 찍으려고. 앞으로 브이로그는 이걸로 찍는 걸로. 내가 생각하는 이거의 단점은 생각보다 이 액정창이 작아. 생각했던 것보단 좀 작더라고. 그리고 아이폰이 아니다. 뭐 에어드랍을 쓸 수가 없잖아. 난 모든 생태계가 맥이란 말이야. 그거 말고는 그냥 마음에 드는데. 라벤더가 라벤더 색깔이 아니었다. 핑크색이었다. 나중에 따로 언급을 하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내가 브이로그 채널을 따로 개설하려고 하거든. 어, 이미 만들어져 있어. 영상만 올리면 되는 건데 그거 때문에 이제 산 거지. 그래서 브이로그 카메라 알아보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은 이걸 선택지에 두는 것도 좋아. 전화 기능을 쓰지 말고, 나처럼 전화로 쓸 생각하지 말고 그냥 단순히 카메라로 괜찮을 것 같은데? 오늘 내일 좀 귀엽지 않나?